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이름 이 수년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 3장 2절 아멘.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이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 3장 2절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어느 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심어주신 자그마한 사랑의 씨앗, 그날부터 두근두근 꿈꾸는 씨앗, 무엇으로 자라날까 궁금해 정말. 사랑 가득 담긴 예수님의 씨앗, 이 세상에 심긴 예수님의 꿈. 어느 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심어주신 자그마한 사랑의 씨앗, 그날부터 두근두근 꿈꾸는 씨앗, 무엇으로 자라날까 궁금해 정말. 사랑 가득 담긴 예수님의 씨앗, 이 세상에 심긴 예수님의 꿈.
공동기도는 전도사님을 따라 기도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요한복음 6장 11절 말씀. 아멘.
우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몰려왔어요. 예수님은 여러 도시를 다니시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고요. 마음이 아픈 사람을 위로해 주셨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언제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언덕으로 올라가셔서 제자들과 함께 앉으셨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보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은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배고픔을 보시고 빌립에게 물으셨어요. 빌립아, 우리가 어디에서 떡을 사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 사실 예수님께서는 빌립이 어떻게 하나 보시려고 물으신 것이지요. 빌립이 예수님에게 대답했어요.
예수님, 돈이 많이 있어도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일 수 있는 떡을 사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때 안드레가 예수님에게 한 아이를 데리고 와서 말했습니다.
예수님, 여기 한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음식으로는 사람들을 다 먹일 수가 없어요.
안드레는 아이가 가져온 도시락을 예수님께 보여드렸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사람들을 잔디밭에 앉게 하셨어요. 자리에 앉은 어른만 5,000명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든 도시락을 들고 감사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셨어요. 제자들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떡과 물고기를 넉넉히 나누어 주었어요. 잠시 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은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먹고 남은 음식을 가져오라고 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 남은 음식을 모았더니 12바구니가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일을 보고 사람들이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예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셔.
놀라운 분이셔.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도 12바구니가 남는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고치시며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믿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과 기도가 두 손 꼭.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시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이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을 통해 나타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